네, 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토지투자의 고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어, 초대 손님인데요. 어, 우리가 그동안 많이 뭐 티비에서도 많이 뵙고 어, 좀 유, 약간 유명하신 분인데 이 부동산에 관련된 거에 궁금한 것도 좀 있으시고 토지에 관련된 것도 좀 궁금한 게 있으셔서 특별히 이제 최정윤 배우님을 어, 초대했습니다. 반갑게 박수로 좀 어, 소개하겠습니다. 최정윤 배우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궁금한 게 토지에 궁금한 게 좀 있으셨다고.
예, 아, 좀 이렇게 주변에 이제 제가 요새 부동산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한다고 했더니 벌써부터 저한테 막 이것저것 물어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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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물어보고. 어.
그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 지인분께서 어, 어떤 토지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냥 뭐 이거, 이거의 가치와 뭐 여기에 어떤 업종을 혹시 만약에 일을 한다면 어떤 거를 좀 매칭을 하는 게 좋을지 물어보셔서 제가 마침 어, 여기 출연한다고 해서 어, 그럼 좀 자기 좀 물어봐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질문을 지금 들고 나왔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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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했는지, 어, 응, 응. 예, 예.
예.
어, 이게 되게 토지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제 땅을 뭐 백 평을 사든 뭐 이백 평을 사든 이게 뭐 정확한 금액이 얼마가 되는지도 막 모르고 그 이 땅을 샀을 때 뭘 해야 될지도 막 몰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남의 말을 믿고 사거든요.
예. 예. 음. 그쵸.
그런데 내가 정확하게 알고 사지 못하기 때문에 어, 사고가 제일 많은 거예요.
음.
사고도 되게 많고 제일 어떻게 사기가 많은 게 이제 토지 쪽이라서 누구한테 물어보고 사야 되는데 물어볼 사람이 거의 없거든.
음. 음. 그쵸.
네, 앞으로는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어, 일단 이거 제가 물, 물건에 대해서 제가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진접 쪽에 있는 어, 장영리 토지였는데 예, 일단 가능한 토지가 뭐냐 이걸 본 건데 여기 보시면 어, 이, 이 땅이에요.
네. 네.
여기. 이 건물을 보니까 두 동이 있더라고요.
음.
어, 어, 이게 예전에는 펜스가 없었던 것 같더라고.
네.
어, 펜스가 없었는데 이렇게 펜스를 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땅 딱 주변에 예전의 사진을 제가 봤어요.
예, 예.
봤더니 이 나무가 막 있더라고. 근데 그 상태인데 이, 이거를 그 뭐지 좀 개발하겠다라고 좀 약간 펜스 쳐놓고 그 다음에 어, 요쪽 뒤쪽에 여기가 이게 건물이 없었었는데 이 빌라 같은 게 막 들어섰더라고요.
오. 음. 네. 예.
그래서 저거 들어서기 전까지는 가치가 좀 떨어졌었는데 쟤네가 들어오는 바람에 땅 가치가 되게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얘네들 없을 때 가격이랑 많이 올랐을 때 가격이랑 그리고 쟤네가 들어오는 바람에 이 철거하고 난 다음에 쟤랑 똑같은 걸 질 수 있거든.
음.
옛날에는 저거를 질 생각을 못 했는데 남이 저걸 져놨기 때문에 내 땅에다가 저걸 똑같이 지었을 때 똑같은 건물을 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 동을 질 수 있어요, 얘는.
아. 아.
땅 크기를 한번 봤더니 봐보실래? 이게 이런 거 처음 보시죠?
네.
어, 이게 뭐냐면 어, 토지용계 확인서라는 건데, 아, 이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땅은 어, 현재 토지용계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을 시켜주는 서류인데, 여기 보이는 어, 도시지역이라는 땅 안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해서 쓰라고 돼 있는데, 어, 그럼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뭐냐?
예. 음, 네. 음,
보통 이제 주거지역 그러면 이제 뭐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주거.
어, 주거.
어.
주거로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주택 위주로 쓰는 건데 사 층 이하의 건물만 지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파트는 못 져.
음, 네네.
그러니까 사 층 이하의 뭐 연립이나 다세대나 뭐 단독 같은 거 질 수 있는데, 아까 여기 지어놓은 거는 제가 보니까 여기만 이렇게 해서 두 동 건물을 지어놨더라고.
음, 네네. 음, 네.
근데 옛날에 지어놓은 거기 때문에 아마 저건 철거하고 새로 지면 좀 괜찮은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어,
근데 옆에 막 건물들을 막 지은 거 봐서는 어, 이 땅을 누군가 살려고 막 준비를 했던 것 같아. 막 살려고 이 사람들한, 사람들의 어, 개발업자라고 그러죠.
어,
그 사람들이 막 살려고 막 준비를 했었을 거예요.
예. 음,
어, 요게 일종 일반 주거가 옛날에는 아니었던 것 같아. 아, 옛날에는 아마 농림지역이거나 관리지역이었는데 바뀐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러면서 여기 학교가 있는데 상대보호구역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학교 근처라는 뜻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주변 어딘가에 학교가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 광동 중고등학교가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여기 있고 유치원도 있어서 한 이백 미터 이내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빌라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보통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정도 짓잖아요.
음, 네.
그럼 그 한 이십 평 정도에서 삼십 평 정도 되는 건물을 지어서 한 여덟 채 정도 지어서 분양하는 형태예요.
음, 네.
근데 그런 거 딱 짓기 좋은 땅인데 평수가 어, 상당히 크더라고.
음, 그래요.
어, 이분하고 친하게 지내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천구백육십 제곱미터인데 천구백육십 제곱미터면 평수로 나누면 오백구십이 평이에요.
아, 어,
그러니까 육백 평 정도 되니까 보통 우리가 빌라를 지을 때 팔십 평에다 짓거든요.
어, 네. 음,
팔십 평 정도 되는 땅에다가 빌라 한 채를 지어요. 한, 한 동을 이렇게.
음, 네.
예를 들어서 여덟 채 정도 되는 한 동을 짓는데 육백 평 정도 되니까 여섯 개 동을 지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땅에 여섯 개 동을 지을 수 있을 거니까 여섯 개로 쪼개가지고 여섯 동 지을 수도 있다는 거야.
오, 음,
현재 있는 건물인데 어, 건축물 대장에서는 현재 창고로 쓰이고 있더라고요.
네.
창고하고 단독주택으로 쓰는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놓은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그 땅을 사실 때 이 건물이 아마 들어져 있는 걸 아마 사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팔십 년 됐기 때문에 지금 벌써 한 사십 년 넘었잖아요.
헉, 오래됐네요.
어, 그 건물 새로 지어야 될 땅이에요.
어, 도로를 옆에 뭐 이렇게 뭐가 필요해가지고 돈을 냈다라는 그건 뭐예요?
어, 어, 어. 음.
돈을 내고서 그걸 쓰고 있다라고 그랬나? 하여튼 뭐 뭐라 그래?
아, 아, 이거, 아, 도로를 요거 같은데?
옆에 땅을
요게 이제 도로거든요.
네,
아, 근데 요 부분을 만약에 내 땅이 아니면 요 부분 도로 사용 승낙을 얻어서 돈을 아마 내고 아마 썼을 수도 있어요.
네. 음, 음,
어, 나중에 다시 건물 지을 때는 내가 개인 도로 내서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도로 내요.
음.
낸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쪼개가지고 건물 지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음, 네네네.
그래서 항상 땅 볼 때는 옆에 있는 땅을 보면 좋아요.
네.
아, 제가 주변에 이제 얼마 정도에 거래되는지 보려고 이 땅 주변에 현재 거래된 시세거든요.
음,
이게 이제 그 주변에 거래된 것 중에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십구 년 시월 달에 평당 이백만 원에 거래됐어요.
네. 아, 이거 평당 가격인 거예요?
네, 평당 가격이에요.
어.
요 앞에가 이제 십구 년 사월, 작년 사월 달이니까 이백이십오만 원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여기 이천팔 년도에 여기 이백팔십만 원은 요 조그만 땅이라 비싸게 산 것 같아요.
오.
요거는 이제 기준이 안 되는 거고, 기준 안, 보통 이제 한 이백칠만 원에서 이백이십오만 원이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한 이백이십오만 원이니까 이백삼십만 원?
예, 예. 음. 네.
요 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까 창고가 두 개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불, 불법이 아니라 남의 땅에 지어져 있어요.
네. 어.
어, 이게, 이게 잘못, 그 당시에 측량을 잘못해서 잘못된 거라 이거 어차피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아.
오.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나대지로 돼 있는데 요, 여기 남의 땅이에요.
아, 저게 남의 땅이라고요?
그래서 아마 측량하게 되면 당연히 철거해야 되는 거라서 이 땅 소유자가 만약에 철거해달라 그러면 철거해 주셔야 돼.
오. 오. 와.
근데 지금 그 사람이 얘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면 된다고 얘기하시면 되고, 그리고 새로 짓겠다 그러면 어차피 철거해야 되니까.
어.
근데 주변에 보시면 요거 새로 진 거 있죠.
네네. 그 주, 저 빌라, 어.
요게 빌라예요. 응. 여기 빌라들, 이 빌라들 보니까 얘네들 평수를 봐야 돼요.
네.
그래서 확인하려고 얘랑 얘 봤더니 요거 지어놨더라고.
네네.
그래서 요거 이제 분양한 것 같아요, 다. 얘도 분양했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 새로 졌어요.
예. 오.
요런 건물 지어놨는데 얘 평수가 팔십 평 정도 돼요. 근데 아까 여기 이, 이분 땅이 지금 현재 육백 평이 다 되니까 이런 동을 한 여섯 동 지을 수 있는 거지.
어.
어.
음.
그러면, 어, 예전에 사셨을 때 투자 잘 해놓으신 거예요.
아, 그래요.
속아서 샀을 수도 있고, 근데, 근데 샀는데 그냥 엎어졌는데 좀 잘 잡은 거일 수도 있고, 어, 어.
어. 어. 어.
이것도, 이것도 새로 진 건데, 이거는 이제 피로티로 해가지고 원룸 형태로 해서 분양해서, 어, 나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 다세대를 분양해서 간 것 같고, 그래서 요게 하나, 둘, 세 개, 세 동이 다 새로 진 거예요.
음. 네.
어, 얘 면적을 보니까 이 전체 땅 비교했을 때 요 땅, 요 땅, 요 땅 세 개예요. 근데 얘는 두 개를 합쳐가지고 졌더라고.
네. 음.
그래서 오백구십이 평인데, 어, 여기 칠십육 평에다 져놓은 거고, 이게 팔십삼 평에다 져놓은 거니까, 보통 대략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보통 빌라가 팔십 평 정도 대 걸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얘가 칠십육 평, 팔십삼 평, 얘가 이제 백구십삼 평에 두 동 진 거예요.
음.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개발을 직접 하시겠다 그러면 이거를, 어, 분할을 해가지고 여섯 개 동을 지어서 분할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어, 이제 개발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 개발하시면 문제가 좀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어, 기존에 개발했던 업자들을 통해서 이제 개발 이익을 같이 하는 공동 개발을 하면 수익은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예, 예, 예.
네. 네. 음. 네. 공동 개발을 하면, 어.
기존에 개발한 업자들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내가 개발을 잘 못한다 그러면 그분들하고 같이 하면 되는데 또 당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좀 전문가한테 도움 좀 받아서 같이 하면 지금 그냥 땅 파는 것보다는 훨 낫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찾아봤는데 단독주택이랑 제가 아까 사 층 이하라 아파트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파트 안 되고 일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유치원, 초등학교 이건 우리 의미 없으니까 그러니까 단독하고 다세대 연립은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내가 위치를 봤는데 요 위치더라고요.
네. 어.
우리 지역 내에서 여기가 서울이면 창동역이 노원역이고 여기 상계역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 여기가 이번에 왕숙지구라고 들어보셨어요?
어.
그 남양주의 왕숙지구라고 신도시가 여기예요.
어.
여기 이렇게 해서 삼 기 신도시인데 남양주 삼 기 신도시 여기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게 큰 지구예요.
음. 어, 가깝네요?
그래서 바로 위야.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아, 이거는 지금 매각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오.
그래서 한 오 년에서 십 년을 갖고 있으면 어, 토지 가격 상승률이 되게 높을 건데 여기 바로 위라서 여기가 아마 단독주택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오.
어, 아파트 단지 들어가고 단독주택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나와서 이쪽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으면은 어, 개발이 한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이 끝나요.
아. 음. 음. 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이쪽 지역이 가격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개발보다는 유지하는 게, 예, 예.
음. 아.
여기가 왕숙지구고 왕숙지구, 여기가 또 이제 왕숙지구인데 중간에 다산신도시라고 있어요.
예. 음. 어, 그건 들어봤어요.
음, 다산하고 구리갈매지구고 바로 서울이에요.
예. 음.
위치가 나쁘진 않기 때문에 어, 이 상태로 쭉 간다 그랬을 때 저는 장기 보유를 할 거냐, 어, 매각을 할 거냐 그러면 저는 일단 보유.
네네. 음. 네.
보유할 건데 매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 개발할 거냐 그냥 팔 거냐, 개발해서 파는 게 맞는 땅이에요.
음.
근데 개발할 거라 그러면 누구를 통해서 어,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 건축 관련된 업을 좀 해보신 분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그분 통해서 개발해서 파는 게 훨씬 더 어, 좋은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음. 개발을 한다라는 건 이제 그 뭔가 이렇게 그, 그런 집을 지어서 파는 건데 그러면 개발 이 돈은 그 짓는 돈은 누가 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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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건축하기 위해서는 돈이 되게 많이 든다고 생각하잖아.
예. 예.
그 땅에 대해서 대출이 나와요. 지금 현재 그 땅에 대해 대출이 혹시 좀 있을 수 있는데 그 땅 가격이 만약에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삼십억이다.
음. 네. 음.
삼십억이면 우리나라는 그 땅에 대해서 은행에 가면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삼십억의 대출이면 십오억이 나와요.
음. 네.
근데 우리가 보통 빌라 한 채를 짓는데 백이십 평이면 육억 정도예요.
음.
육억인데 그러면 두 동을 지면은 십이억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십이억 정도는 대출로 지을 수 있는 거니까 그 짓고 팔고 그 다음에 또 대출 받아서 또 짓고 하는 거예요.
네. 아, 나눠서?
그러니까 건축비가 전혀 필요 없는 거지.
오, 나.
그리고 위치가 어, 제가 볼 때는 신도시가 완, 완공이 될 때쯤 되면 괜찮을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하진 말고 한 시간을 한 삼 년 정도 약간 여유 두고 개발해서 팔면 어, 그 디벨로퍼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 음. 네.
이게 디벨로퍼 연습을 할 수 있는 좋은 땅이라서 어, 부동산 입문하는 사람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게 개발이에요.
음.
근데 제일 어려운 게 개발이야.
네.
제가 옛날에 그 개발한다고 여기 그 탈모 있죠, 탈모.
음. 네네.
원형 탈모가 왔었어요.
오.
개발하다 보면 민원이 많이 들어와. 어떤 민원이 들어오냐면 그 공사 땅 판다고 딱 하는 순간 먼지 날리잖아요.
음. 그쵸.
할머니들이 이제 딱 이제 지나가다 먼지 딱 날리는 순간 구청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어.
음.
구청 가가지고 뭐, 뭐 먼지 날려오는데 그 공사 중단시켜라 막 이러면 그분들을 이제 찾아다니면서 이제 해야 되니까 개발 과정 관련된 공부를 좀 하고, 그리고 유의할 사항들을 좀 배워둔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하는 게 절차상으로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네. 네. 음. 네네네.
지역적으로 봤을 때 일단 혹시라도 지금 내가 어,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 지도를 제가 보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신도시가 여기 이번에 발표가 됐잖아요.
네. 음. 예. 네.
발표가 되면 여기 기존에 있던 신도시하고 요 사이에 중간에 요런 지역이 있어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음, 태견읍인데 이쪽에서 주 간선도로로 연결되는 지역이 있거든요.
네.
지하철이나. 그럼 요런 지역에 있는 농지들이 있어요.
네.
그 아파트가 이게 이억짜리가 사억 되는 거 마-, 많이 봤는데 십억짜리가 이십억 되긴 되게 어렵거든.
그쵸, 예. 어.
삼십억짜리가 육십억 되기 어려워요.
그쵸, 예.
근데 농지는 일억짜리가 백억 되는 게 되게 많아.
어.
어, 이런, 이런 땅들이야. 이거를 방송에서 해야 되나?
어.
해도 돼, 이거?
그지 옛날에 그래서 막 그 신도시에 가지고 있던 논, 논밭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돈 많아지시고 그러는 거잖아요.
아, 아. 응. 어. 그, 이, 이, 여기 있는 분들이 보상금 받을 거예요. 이번에 이십일 년에 그 보상금 풀리거든요.
어. 음.
이분들이 이제 이 땅을 사, 이제 사러 갈 거야. 이제 보통 평균 사십억 정도 나올 거거든요. 웬만한 분들이 사십억 받으면 사십억에 대한 세금을 내잖아.
네.
세금을 내는데 그 세금에, 어, 세금이 한 십억, 십억이 나올 거예요.
예, 어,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이제 대체되는 땅을 사는 거야. 대토를 취득해야 돼요.
아, 아, 예.
그럼 여기 있는 주변에 땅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여기 있는 땅을 사는 거지. 이 사람들한테 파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땅 투자는 내가 일억에 샀는데 삼억에 팔 수도 있어. 근데 아파트는 삼억에 사서 육억에 팔기가 쉽지가 않거든.
음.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동안 부동산 규제는 맨날 아파트만 막 하잖아요. 뭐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왔으니까.
예.
근데 토지는 소액으로도 뭐 일억 정도 선에 되는 땅들이 되게 많아요.
음,
여기도. 뭐 그런 것들 사서 아, 많아요.
음. 지금도 있다고요? 오, 그래요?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예. 근데 이 뒤쪽으로 가면 안 돼.
어, 어,
조심할 건 뭐냐면 이 사람들 항상 어디로 가려고 그러냐면 서울로 가려고 그래요. 서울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 신도시하고 기존에 있던 도시 가운데 쪽이야.
어, 그쵸, 그쵸, 방향이.
거기 도로 라인 쪽에 붙어 있는 땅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애들은 계속 이제 종상향이 되면서 땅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물건을 찾을 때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매수 물건으로는 잘 안 나와요.
음, 어,
경매 보다가 내가 그래서 남양주 쪽, 이 남양주거든요.
네.
남양주 태기업 물건 딱 쳐가지고 그 주소지가 딱 나오면 주소를 찾아야 돼요.
음,
찾아가지고 얘가 여기 있나 여기 있나를 다, 다 뒤져본 다음에 위치가 맞다 그러면 어, 좀 약간 도로에 붙어 있는지도 봐야 되거든.
음, 네.
도로에 안 붙어 있고 그냥, 그냥 농사만 짓는 땅이면 좀 장기간 가야 돼.
어. 예, 예.
오래 가야 되는데 도로에 좀 붙어 있으면은 창고라도 지어서 임대라도 해주거나 뭐 하이마트 뭐 이런 거라도 지어서 사람들 지나가면서 물건이라도 팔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 땅이 어떤 땅인지는 분석을 좀 해야 돼.
음. 음. 음.
제가 아까 분석했던 것처럼 뭐를 지을 수 있냐 없냐, 지었는데 얼마나 질 수 있냐, 그런 것들에 대한 분석할 수 있는 거는 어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니까 땅 보자마자 여기 땅에서 뭐 할 수 있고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으니까 수익률이 얼마 나온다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음, 아파트는 한 천 명이 보고 있으면 땅은 한 열 명이 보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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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파이가 다른 거죠.
음.
개미떼처럼 몰려있는 데서 먹는 거랑 몇 명 안 되는 데서 먹는 거는 기회가 더 많으니까 나중에 이 자격증을 따고 어 나중에 조금 더 공부를 하면 토지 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음, 그쵸.
한번 여기 온 사람은 못 나가요.
음. 아.
절대 아파트 뭐 이런 거 보기도 싫어.
어, 오.
어. 모든 물건을 볼 때에는 그 해당 토지가 갖고 있는 물건 주변에 있는 물건을 보셔야 돼.
네.
이 땅이 옆에 얘가 이런 게 됐으면 얘도 가능하겠다. 그럼 하겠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규모가 될 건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고, 주변에 아까 제가 하나 더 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그 옆에 있는 애들이 분양이 다 됐나 이걸 봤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음.
백 퍼센트 다 분양됐어요. 백 퍼센트 다 분양됐고 거래된 금액도 확인해야 되는데 어, 개인 물건이다 보니까 그 금액은 제가 말씀을 못, 못 드렸고 분양 다 됐고, 그 다음에 추가로 내가 분양한다 그러면 분양 될 것 같아요.
오. 예, 예, 예. 음.
분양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안 해도 되는 게 어, 왕숙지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해도 충분히 분양 다 잘, 잘 되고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으니까 어, 미래 가치는 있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음. 네. 음. 아. 음.
좋은 땅이었고 앞으로 저런 땅 나오면 연락하지 마시고 <laughs> 저런 땅은 사셔야 돼요. 어, 저건 팔지 마시고 보유하고 있다가 개발하는 게 제일 좋다.
아. 아.
어.
예. 어우.
어, 결론은 그겁니다.
음.
사례를 또 한번 보면서 하는 것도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어, 최정윤님하고 어, 좀 소액으로 진짜 어, 투자했을 때 어떤 정도의 수익이 나왔는지 그에 대한 사례도 한번 해보는 시간 갖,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